네, 그 첫 번째 질문에 답을 먼저 드리면, 음, 액션을 사실은 올, 원래부터 어렸을 때부터 사실 액션 영화, 뭐 한국 남자분들은 다 좋아하셨을 거예요. 저도 똑같이 어, 액션 작품에 상당히 빠져 살았었고요. 단순히 그냥 액션만 좋아서 한다기보다는 어, 제가 선택한 작품들은 좀 액션도 있지만 그 안에 어떤 의미들이 또 강하게 들어있는 작품들도 있었거든요. 이게 어떤 단순히 그 연기적으로만 그 보여드리기에는 브라운관은 좀 좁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제 욕심인데, 그래서 이왕이라면 감정적인 연기라든지 어떤 표정 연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지만 내가 가능한 이 그 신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어, 그런 어떤 그 씬이 원하는 그 목적을 좀 더 시청자분들께 더 느끼게 해드릴 수, 해드릴 수 있는 게 액션이라는 것 같아요. 신체 연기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런 것들이 어떤 그 인물의 어떤 절박함이라든지 그리고 어떤, 어떤 긴장감 넘치, 넘치는 어떤 그런 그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시청자분들께 어, 다이나믹하게 선사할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연기할 때 상당히 좀 짜릿함을 느껴요. 좀 제 개인적으로 쾌감을 느끼고요. 뭐 대역도 물론 위험하면 써야겠지만 가능하다면 좀 직접 하면은 좀 더 다양한 커트들을 또 선사해드릴 수 있고, 그 커트들이 단순히 그냥 뭐 액션이라는 화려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인물이 액션을 하는 데 있어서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그 이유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시청자분들께 더 전달해드릴 수 있고, 액션이라는 건 어떤 그 감정들도 고스란히 같이 전달할 수 있는, 어, 장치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욕심을 많이 내고 있고요. 앞으로도 좀 제가 뭐 나이 들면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<laughs> 좀 가능하다면, 어, 이렇게 좀 몸을 많이 쓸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도전해보고 싶고요. 다양한 또 장르에서 도전해보고 싶고, 예, 그런 욕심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죠? 두 번째가? 아, 총, 총, 총 액션. 저는 처음에, 저도 지금, 지금도 이제 저희가 그 최근 촬영이 이제 총을 접하게 되는 박윤강을 찍으면서 무술 감독님이랑 아직도 지금 상의를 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지금 우리 드라마에서 총이라는 액션이 어떻게 더 그려지겠다라는 거는 정확하게 설명 못 드릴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 그 작품 선택했을 때 총과 칼의 어떤 그 대립이라든지 이런 게 어떤 역사적 배경을 어, 어떤 대비, 대비해서 보여주는 어떤 그 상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것들이 먼저 끌렸었고요. 칼과 총이 대립한다라는 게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면 또 액션적으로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. 총 같은 경우는 그 일격에 그냥 상대를 제압할 수 있고, 근데 칼은 그거에 비해서 너무 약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어, 그 어떤 싸움을 통해서 그 액션이 어떻게 좀 그 시청자분한테 그려질지는 지금도 열심히 좀 만들고는 있어요. 근데 그 한 가지 더 재밌다는 것은 총이라는 게 단순히 뭐 한 번에 쏘는 게 아니라 그 한 번을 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그 의미와 그 필요성이 있어야 될 거예요. 그리고 사람을 일단 죽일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런 긴장감이나 어떤 극도의 어, 그 이유가 있어야, 그 긴장감, 극도의 긴장감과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앞으로 만들어가면 상당히 좀 재미를 느낄 것 같고, 그 기존에 제가 이제 군복무 중에 사용한 총은 너무 현대식 총이니까 하지만 이제 그 당시에 사용된 총은 좀 이렇게 단순히 그 정확성만 기한 게 아니라 총으로도 이렇게 육각전도 가능하고, 그리고 다, 그 칼과 어떤 대립에 있어서도 상당히 다양한 그림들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단순히 그냥 한 방에 그냥, 어, 적이 쓰러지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려보려고 해요, 감독님이랑. 최근에 뭐 이렇게 그 윈체스터 총을 지금 사용하게 되는데, 그것도 이렇게 좀, 음, 기존에 뭐 놈놈놈에서 정어수 선배님도 보여주셨지만 약간 그런 동작들도 있고, 장전하면서 재장전하는 동작들도 있고, 아니면 칼이나 이런 어떤 창이나 이런 것들 막을 때 단순히 총을 쏠 때 근접전에서의 어떤 이런 그림들, 그리고 멀리 떨어졌을 때 어떤 사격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제압한다든지 좀 긴장감을 그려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감독님이랑 계속 상의를 하고 있어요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상당히 그 기존의 칼로만 이렇게 액션했던 맨몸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박진감 넘치는 액션이 그려지지 않을까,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